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진입니다. 오늘은 어깨운동, 자, 덤벨로 할 수 있는 밀리터리 프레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어깨운동 하시면은 생각하시는 게 프레스 미는 동작을 생각하시는데, 밀리터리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어깨 전면, 측면 이렇게 같이 개입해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덤벨을 쥘 때 프레스 동작 같은 경우에는 엄지랑 검지의 힘을 강하게 주셔야 됩니다. 엄지랑 검지를 강하게 힘을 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실 건데, 자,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자, 벤치 뒤에 끝까지 눌러주시고 등을 대주시는데, 자, 할 때 주의할 점은 과신전, 자, 상체가 많이 들려가지고 눕는 것처럼 하시는 게 아니라 최대한 플랫하게 일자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아랫배, 아랫 복근 쪽에 힘을 살짝 주고, 아랫복근 쪽에 힘을 살짝 주면은 가슴이 드는, 가슴이 뜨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아랫배에 살짝 힘을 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점지 힘 준 상태에서, 자, 내 귀 옆에, 귀 옆에서 구십 도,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 본인이 생각하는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가 최대 이완 지점입니다. 최대 수축을 할 때는 들어주시는데, 자, 최대 수축했을 때 팔꿈치가 다 펴지는 동작이 아니라, 팔이 다 펴지는 동작이 아니라 팔꿈치는 살짝 구부러져도 되되 어깨가 최대 수축이 일어나게끔. 자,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은 예는 우리 어깨 동작은 어깨는 돌아가는 관절이기 때문에 라운드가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 프레스하는 동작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보통 여기서 팔을 피려고 으쓱 올라가는 동작이 생기는데, 요거는 승모가 개입이 됩니다. 승모가 개입되는 동작이 안 생기게 하려면은 팔을 피는 게 아닌 어깨를 그대로 바깥에 있는 팔을 그대로 뻗어주는 동작, 이게 최대 수축입니다. 이 상태에서 보통 사람들은 팔을 피려고 어깨를 들썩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을 때 승모랑 어깨 충돌이 일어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므로 동작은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에서부터 그대로 뻗어서 팔이 펴지기 직전까지 수축해주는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리터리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전면, 측면, 전면, 측면을 같이 먹을 수, 먹일 수 있는 동작인데, 팔꿈치는 뒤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내 몸보다 각도 오 도 정도 앞으로 팔꿈치를 가져와 준 상태에서, 자, 밀 때는 내 주먹이, 주먹, 주먹이 천장으로 똑바로 올라갈 수 있게 쟁반을 올렸다고 생각을 하고 쟁반을 똑바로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뻗어주는 동작. 보통 쟁반이 올려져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도 떨어집니다. 그대로 잡고 검지엄지 강하게 쥔 상태에서 위로, 쟁반을 강하게 위로 올려주는 동작. 그리고 내려올 때 삼 초 홀딩 멈췄다가 올라올 때 일 초 수축. 하나, 둘, 셋, 홀딩, 수축 동작. 자, 시범 열다섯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꽉 쥐시고 쟁반을 올렸다 생각하시고, 자, 아랫배, 아랫배 힘 딱 주시고 팔꿈치 오 도 앞으로 오시고 구십 도부터 살짝 아래. 자, 이 상태에서 한 번에 up, 하나, 둘, 셋, 홀딩, 둘, 하나, 둘, 셋, 셋, 멈췄다가 넷. 안 좋은 예. 자, 여기서 팔을 피려고 어깨 들썩이면 안 됩니다. 그대로 버텼다가 팔만 쭉 버티고 일곱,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 여덟, 살짝 아래, 아홉, 아랫배 계속 잡아주시고 열, 하나. 자, 집중. 힘들면 힘들수록 어깨가 둘 뜨기 때문에 어깨 눌러주시고 팔을 쭉 밀어주는 동작, 주먹을 천장으로 넷. 자, 마지막 끝까지 짜주고 천천히 내려와서 마무리. 자, 밀리터리프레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리터리프레스 할 때 주의할 점, 쟁반을 올렸다 생각하시고 천장으로 그대로 올라가시고 내려왔을 때 구십 도보다 살짝 아래, 그리고 팔꿈치 각도 오 도 앞으로, 아랫배 힘, 요거 신경 써서 하시면은 좋은 전면하고 측면 발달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